안성시는 지난 십칠 일 안성지역 노동조합이 시청 기자회견을 통해 교섭 결렬 선언을 한 것과 관련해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십팔 일 시에 따르면 노조와는 지난 시월부터 일곱 차례의 교섭을 통해 교섭 요구안 중 상당 부분에서 타결의 실마리가 보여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안성시 측 교섭대표를 노동자들의 실질 임금을 하락시키는 시장으로 묘사하며 교섭 결렬의 책임을 시측에 전가한 부분은 도가 지나쳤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안성시에서 행정 업무를 하는 사람은 공무원, 공무직 등 직군이 다양하며 공무원들은 정부의 방침에 따라 지난해 급여의 일 점 사 퍼센트가 인상됐다며 그럼에도 노조는 마치 공무직들에게만 특별히 낮은 인상률을 제시한 것처럼 표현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 중 노조에서 여러 차례 강조한 일 점 사 퍼센트 인상률도 사실이 아님을 언급했다며 노사는 교섭 과정에서 상여금을 기본급에 산입한다라는 내용에 잠정 합의를 했으며 이는 추가로 이 퍼센트 이상의 임금 상승이 수반되는 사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다시 교섭석상에 나와 함께 문제를 풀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며 어려운 경제 여건 등으로 고통받는 시민을 봐서라도 과도한 요구안을 내걸고 단체 행동을 하는 것은 올바른 자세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안성시는 단체 교섭을 계속해 나가기로 하고 위법한 청사 점거, 허위사실 유포 등 행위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도 취한다는 계획입니다.